운문이 대중에게 말했다. 오래된 불상과 드러나 있는 기둥이 서로 어울리는데 이것이 어떤 단계의 작용이겠는가? 대답하는 사람이 없자 운문이 대중을 대신해 말했다. 남산에 구름이 일어나니 북산에 비가 내리도다. 불상과 기둥이 서로에게 연하여 서로를 드러냅니다. 불상과 기둥은 절간의 가운데와 사방을 잘 정립하지만 그것들이 연하지 않으면 절간은 절간이 아니게 됩니다. 절간에서 설법하는 운문조차 그것을 말로 설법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서로가 서로에게 연하는 이 상황이 도대체 어느 정도의 드러난 실상인지 대중에게 묻습니다. 절의 역사와 기둥이 된 나무의 연원을 따져봐야 그것은 집과 통나무의 인연일 뿐이라. 운문에게 답하려면 나를 제외한 전 우주를 모두 불러와야 합니다. 회주우끽화 익주마복창 천하멱의인 구저좌박상. 회주의 소가 볏짚을 먹으니 익주의 말이 배탈이 났다. 천하의 명의를 찾아내어 돼지의 왼쪽 허벅지에 뜸을 뜨라. 두수는 회주의 소와 익주의 말이 사는 곳의 거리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소와 말이 아니라 개와 닭이라도 다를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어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적이지요. 대혜가 장구성에게 말합니다. 너는 격물, 격물 하는데 물격은 모르는가? 물격이 무엇입니까? 서천에서 화상을 참하면 선부에 있는 모가지가 떨어진다. 선사들의 이적 능력이 이 정도이니 서천에서 도적의 그림을 칼로 베면 선부에 있는 도적의 모가지를 떨어뜨리고 회주의 소에게 볏짚을 먹이면 익주의 말에게 배탈이 납니다.
일중일체다중일, 일즉일체다즉일, 일미진중함시방, 일체진중역여시. 하나 안에 일체가 있고 여럿 속에 하나가 있어 하나가 곧 일체요 여럿이 곧 하나로다. 한 작은 티끌 속에 온 우주를 머금었고 온갖 티끌 가운데도 또한 이와 다름없네. 의상의 법성게는 운문과 두손의 이적을 과학적으로 정리해 줍니다. 이것이 왜 이적이 아니고 편안한 상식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 티끌과 우주를 가져와 설명합니다. 이래저래 들어가고 나가고 엮이고 연한다는 말들의 뉘앙스는 알겠는데 정말 어렵기는 어렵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소 때문에 배탈이 난 말을 고치려면 돼지 허벅지와 뜸이 필요한 모양입니다. 익주의 말이 배탈이 나면 돼지 허벅지에 뜸을 뜨고 돼지다리가 풀리면 회주의 소는 배가 고플까요? 법성게를 들으면 일단 편안하지만 선문답에서는 도무지 제한 것이 안 풀립니다. 하나의 입자는 우리가 그것을 측정하기 전까지 특정한 위치를 알 수 없다. 그것은 여기에도 있고 저기도 있다고 할 수도 있고 여기도 없고 저기도 없다고 할 수도 있다. 그러고 보니 양자 물리학자들은 진정으로 선의 정신에 통달한 듯 보입니다. 회주의 소가 풀을 먹기 전에는 익주의 말이 배탈이 날 까닭이 없는 것까지는 확실해 보입니다. 입자들은 얽힘이라 불리는 특이한 상태에 놓일 수 있는데 한 입자의 상태가 측정으로 정해지면 얽힌 입자의 상태는 두 입자 간의 거리에 상관없이 즉시 정해집니다. 양자역학 과학자들의 설명은 해가 갈수록 점점 더 법성게에 가까워집니다. 한량없는 오랜 세월이 한 생각의 찰나이고 찰나의 한 생각이 무량한 시간입니다. 의상대사는 물리학자였던 거로군요. 우주의 모든 물질은 모두 연결돼 있다. 우리가 우주의 물질들이 시간적, 공간적으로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우리의 눈이 우주를 일부만 볼 수 있기 때문이다. 모든 물질은 숨겨진 질서에 의해 서로 연결돼 있다. 우주의 모든 원자는 각각 우주의 모든 정보를 담고 있다. 데이비드 봄.
진성심심 극미묘, 불수자성 수연성. 참된 성품은 참으로 깊고 지극히 미묘하여 자기 성품을 고수하지 않고 연을 따라 이루니. 법성게. 그래서 말인데요. 배탈 났다고 돼지고기에 침 놔봐야 안 낫습니다.